여성분들의 고민을 해결해 드립니다. 산부인과 의사 조준형 TV입니다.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의사 조준형입니다. 여러분들이 자궁근종이나 난소종양으로 수술을 받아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병원의 규모, 아니면 수술하는 의사의 경력, 그리고 주변의 추천, 이런 여러 가지를 고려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자궁질환이나 난소종양 등으로 수술을 해야 될 때 가장 고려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복강경 수술을 하려면 어떤 병원을 선택해야 할까요?
예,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지극히 이제 저희 주관적이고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들어보시고, 여러분들이 취득할 것은 취득하시고, 저건 너무 조준형 선생님이 너무 이제 주관적인 생각이다 하시면 이제 생각을 버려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제 주관적이고 개인적인 생각을 쭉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복강경 수술을 받으러 이제 가게 되면, 일반 이제 어르신들이나 이런 분들은 좀 큰 병원을 선호하죠. 그죠? 큰 병원, 종합병원, 대학병원을 선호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병원을 선호하는 이유는 이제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고 의사도 많고 교수도 많고 레지던트 선생님들도 많고 이래서 또 여러 과가들이 있어서 이제 같이 이제 검진을 할 수도 있고, 어떤 사태에 대해서 이제 대비를 잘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큰 병원을 선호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또 선호하는 것이 이제 이런 여성병원이죠. 여성병원 중에 여성병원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분만을 위주로 하는 여성병원, 대부분의 이제 여성병원들이 분만을 위주로 하고 있죠. 그래서 분만을 위주로 하는 여성병원인지 아니면은 이제 복강경 수술과 이제 난임 파트 이런 것도 같이 발달되어 있는 여성병원인지 이런 것도 좀 고려의 대상을 해야 되죠. 그래서 여성병원 같은 경우도 이제 의사들도 많고 산부인과 단독으로 이제 운영이 되기 때문에 큰 종합병원의 산부인과처럼 이제 의사들도 많고 여러 가지 이제 시설 면에서도 종합병원과 전혀 뒤짐이 없이 복강경 수술 파트가 잘 발달돼 가지고 복강경 수술을 많이 하는 여성병원들도 있습니다. 그런 여성병원이라면 충분히 이제 종합병원, 대학병원과 이렇게 거의 수술 개수도 거의 비슷하게 가는 그런 여성병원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라면은 이제 같이 고려해도 충분히 괜찮을 것입니다.
너무 작은 병원에서 이제 수술을 하는 경우는 이제 제가 이제 권해드리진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수술 개수가 일단 너무 작고 모든 수술 설비라든가 이런 것이 이제 큰 병원에 이제 보다 좀 뒤질 가능성이 많죠. 늘 다 그런 것은 아닙니다만은 좀 이렇게 수술 개수가 많고 복강경 수술을 많이 하는 그런 병원에서 수술을 받으시기를 이제 개인적으로 저는 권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성병원 같은 경우도 저 병원이 이제 분만 위주의 병원인가, 아니면 분만도 하지만 아니면 복강경 수술도 많이 하는 그런 병원인가를 먼저 이제 체크해 보시면 여러분들 판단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병원 선택보다 중요한 수술 집도의의 선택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예, 제게 환자분이 제게 이제 어떤 질문을 하셨어요. 조준형 원장님은 이게 경력에 보면은 복강경 수술 교수, 그리고 복강경 수술 전임의 이런 게 있는데 그것이 이제 무엇인가요? 이렇게 묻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오늘 사실은 이 동영상을 기획하게 되었거든요. 저희들이 이제 보면은 뭐 복강경 수술 전문의 그리고 전임이란 게 뭐냐면 우리 전문의 자격을 따고 그 후에 이제 2년이나 3년 정도를 이제 fellowship이라고 하죠. 그런 전임의 과정을 이제 특수 파트를 더 공부하는 걸 이제 전임의 파트라고 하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복강경 수술 파트라고 그쪽에서 한 2년 정도를 전임의 과정을 더 거친 거죠. 그래서 이제 그리고 이제 복강경 수술 파트 이제 교수로 이제 제가 재임을 했었고요. 보통 이제 대학병원, 이제 일반적인 대학병원에서 이제 파트가 나눠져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내과 같은 경우도 간을 보는 선생님, 장을 보는 선생님, 그리고 뭐 혈액 내과, 그리고 뭐 감염내과, 신장내과 이런 식으로 여러 파트가 나눠져 있고, 외과 쪽도 마찬가지죠. 장 수술하시는 분, 그리고 뭐 다른 담도, 간 담도 하시는 분, 간 수술하시는 분, 이식 하시는 분 여러 가지로 나눠져 있죠. 그래서 산부인과는 보통 이제 불임 파트, 조금 난임 파트라고 많이 하죠. 이 파트하고 주산기 파트, 이제 분만하고 제일 큰 파트죠, 사실은. 분만하고 이제 제왕절개술 이 파트가 있고, 그리고 이제 종양학 파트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암을 보는 스님들이죠. 난소암, 자궁암, 자궁내막암, 자궁경부 이런 암을 보시는 이제 그걸 위주로 공부하시는 분들이죠. 그리고 이제 저희 병원, 제가 있었던 옛날에 있었던 병원은 복강경 수술 파트라고 따로 있었어요. 그 복강경 수술 파트를 하나로 세션을 나눠 가지고 한 전임의 과정 동안은 2년 동안 계속 이제 그쪽 수술에 대한 테크닉이라든가 이런 것만 배우는 그런 분과였어요.
그래서 이런 분과를 마치고 이제 교수로 이제 재직을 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제 파트가 이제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고, 이런 파트가 이제 없는 병원도 많습니다. 없는 병원도 있고, 복강경 수술 파트 분야가 없는 병원들이 이제 더 많죠. 그죠? 예, 그런 걸 이제 본인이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일단 인지를 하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수술을 이제 하게 되면은 큰 병원에서 해야 될지 이제 고민을 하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큰 병원에 이제 하는 거하고 어느 선생님한테 사는가, 이게 이제 굉장히 갈등을 하게 되죠. 사람을 보고 갈 것이냐, 집도 의사를 보고 갈 것이냐 갈등을 하게 되는데, 저는 이제 사람을 보고 일단은 좀 가야 된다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우리가 보통 이제 뭐 쌍꺼풀 수술을 하러 가더라도 뭐 성형외과 전문의 선생님한테 이제 주로 많이 가지만, 성형외과 전문의 아니라도 쌍꺼풀 수술 다 할 수 있거든요. 할 수 있고, 또 실제로 아주 잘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성형외과 전문의가 아니라도. 그것처럼 이제 복강경 수술도 종양학 파트 선생님이라든가 불임 난임 파트 선생님도 복강경 수술 하시는 분도 많고요. 또 제가 봐서 또 그런 대로 또 잘 하시는 분들도 꽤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이제 이런 파트, 복강경 수술 파트에서 2년 동안 이제 테크닉을 계속 공부하고, 그리고 이제 교수를 남았거나 뭐 이런 분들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검증은 좀 됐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의 단점은 이제 우리 한국에 많지 않다는 거죠. 제가 봐서는 한 20, 30명 안쪽에 이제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한테 수술을 하면은 이제 조금 더 안심하고 수술을 내 몸을 맡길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고요. 그 외에도 뭐 종양학 교수님이나 불임 파트 선생님도 이제 물론 복강경 수술 잘 하시는 분도 있으니까 경력을 보고 많이 하신 이런 분들한테 맡겨도 뭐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지극히 이제 복강경 수술 전문 의사인 제가 하는 제 생각은 아주 저의 이제 주관적이고 그런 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그거를 잘 파악을 하시고 그렇게 걸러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말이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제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파악해서 선택하실 건 선택하시고, 또 알아보실 건 또 알아보시고, 수술할 때는 꼭 그렇게 충분히 이제 요즘 이제 검색도 많이 되니까 경력도 이제 화려하고 이런 걸 떠나가지고 경력을 이제 수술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이런 것도 알아보시고 수술 여부를 꼭 결정하시기를 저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그 수술하기 전에 이제 가장 중요하게 파악해야 될 부분을 이제 병원의 선택, 그리고 이제 의사의 집도의 선택입니다. 그런 거에 대해서 저희 주관적인 말씀을 제가 좀 드렸는데 여러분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산부인과 의사가 된 걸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는 산부인과 의사 조준형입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